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시즌 패스만 구매해서 고대템 뽑는 영상입니다. 연성을 활용해서 뽑는 건데요. 이번에 템빨단의 탐험 코인으로 구영웅 연성의 망치를 구매할 수 있습니다. 800개를 모아서 구영웅 연성의 망치 2개 구매하고 비귀속 영웅 5짜리 3개를 더 넣으면 7단계 연성인 고대 연성이 가능하죠. 부스팅 서버는 영웅 5짜리가 2000 다이아 정도 하는데요. 그러면 6000 다이아가 필요합니다. 그보다 3.3짜리 시즌 패스를 구매하면 구영웅 연성의 망치를 2개 얻을 수 있는데요. 여기서 구영웅 연성 망치 3개와 비귀속 희귀 8강, 비귀속 희귀 0강을 넣으면 마찬가지로 고대 연성이 가능합니다. 구영웅 연성 망치 3개, 비귀속 희귀 7강, 비귀속 희귀 6강도 가능하고 구영웅 연성 망치 3개, 희귀 8강, 귀속 희귀 6도 가능합니다. 3.3 시즌 패스에 200~300 다이아 정도만 있으면 고대템 연성이 가능하니까 고대템 한번 뽑아보세요. 부캐를 활용해서 비귀속 고대템을 뽑은 다음 거래소로 올려도 비싸게 팔립니다. 이번 이벤트 기간 동안 다들 고대템 하나씩 장만하세요.